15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어느덧 또 주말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이면 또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두게 되어집니다. 오늘 또 무더운 여름날이 계속되는데 건강 우리 함께 유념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주의 백성들, 이 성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리고 준비된 그 마음의 그릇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이슬처럼 적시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언 6장 12절로 15절 말씀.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세 번째 경고, 불량한 사람을 경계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경고, 담보 그리고 보증 쓰는 거 조심하라고. 두 번째 경고, 게으른 거 조심하라고요. 세 번째 경고, 불량한 사람을 경계하라. 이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과 내일 이어서 세 번째 경고, 불량한 사람 경계해야 될 이유, 그리고 내일은 불량한 사람이 왜 경계의 대상이냐? 그들이 행하는 그 일곱 가지의 그 죄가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불량한 사람을 경계하는가? 그 단어들 몇 가지 함께 좀 살펴볼게요. 12절 다시 봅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이 불량한 자, 이 벧리야알이라고, 벨리알이라는 말 아시겠죠? 벧리야알, 이 벨리라고 하는 말은 뭐뭐가 없다. 그리고 야알이라는 말은 유익이란 말입니다. 유익함이 없어요. 이 불량한 사람을 만나면 전혀 유익함이 없습니다. 영혼의 무가치한 훼방꾼입니다. 성경에 여러 그 영혼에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훼방자이며 파괴자인 영혼들, 특별히 여러분 기억나는 것은 우상숭배자죠. 신명기 13장 13절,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우상을 섬기자고 미혹하는 영혼들입니다. 이러한 영혼들은 불량한 자입니다. 영혼에 전혀 도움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을 파멸에 이르게 하는 거죠. 또 다른 의미에서 불량한 자는 어떠한 자냐? 악한 자가 불량한 자입니다. 시편 101편 3절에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리오니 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배교자들, 악한 자들이죠. 이 악한 자 그리고 불량한 자 같은 의미로 봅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이 병행어로 이렇게 이어서 쓰고 있어요. 불량하고 악한 자. 잠언 1장 10절에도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었죠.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악한 자 무슨 의미예요? 뭐가 악해요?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악한 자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작용입니다. 그렇게 행하는 사람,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만들고 은혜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말로 상처를 입히고 이러한 사람들. 네. 그리고 이 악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자신의 악함을 악하다 말하지 않고 합리화시킵니다. 거짓말로. 그래서 남을 속입니다. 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자, 그 다음에 13절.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세 가지, 그 뒤로도 나옵니다만 눈짓이에요. 눈을 눈짓, 미혹하는 거죠. 눈짓으로. 그리고 발로 뜻을 보여요. 그 발걸음이 향하고 있는 그곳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가꾸고 다듬어요. 예, 그래서 눈짓을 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악의를 가지고 눈을 깜빡깜빡거리다. 이렇게 무슨 의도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발로 뜻을 보인다라고 하는 몰렐 베라겔로라고 하는 말인데 발로 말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발로 말하다. 악한 길인 줄 뻔히 알면서도 함께 망하자 이 말이죠. 예. 그런가 하면 손가락질로 알게 하며, 예, 손가락으로 겨누다, 그 다음에 가르키다, 가리키다 이런 의미입니다. 영혼을 무너뜨리는 곳으로 가라고 이렇게 명령하듯이 말이죠. 이 악행이 습관화된 사람은요, 신체의 각 부위 부위마다 온통 부정과 불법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로마서 6장 19절 볼까요? 다 같이요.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어떤 사람은 자기의 몸도 자기의 모든 실력도 자기의 모든 삶도 물질도 다 악의 종으로 불법과 부정에 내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거룩함에 이르도록 자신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모든 시간도 우리의 열정도 은사도 의의 종으로 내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14절 볼게요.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누가요? 불량하고 악한 자.
경계해야 할 불량한 사람, 마음에 패역을 품어요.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켜요. 이 불량한 사람들을 보면요, 그 상황에서 항상 다툼을 일으켜요. 싸움을 걸거나 싸움 가운데 빠뜨리는 거죠. 이게 패역을 품게 만들어요. 이 말은 모든 감정과 그 이성의 토양과 터가 마음이잖아요. 그 마음을 시끄럽게 하고 그 마음을 악을 향하여 달려가게 만듭니다. 악을 꾀하도록, 악을 도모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죠. 서로 이간질하고 사이를 갈라놓고. 우리들 주변에도 이러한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되죠. 그래서 다툼을 일으키고요. 다툼을 일으키는 것은요, 악을 실행에 옮기는 아주 적극적인 안 좋은 불량자들이죠. 네. 여기 다툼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미데님 예셸레아흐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다툼을 던지다, 보내버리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악한 자를 그냥 낭떠러지기로 던져버리는 것 같은, 예, 분쟁의 말미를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훅 던지는 거예요. 예. 참 그 사촌이 땅을 사면 내 배가 아프다. 이거 안 좋은 말이잖아요. 예. 근데 그냥 툭 던지는 거죠. 못 먹는 감 찔러나 보는 거죠. 예. 이런 악한 행동들, 아주 비인간적이고 성숙하지 못한 태도들입니다. 15절 볼게요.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느니라. 시간이 없어요. 골든타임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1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알아듣질 않고 돌이키질 않고 어리석음을 쫓아가는 영혼들에게 주님이 이렇게 그렇게 경계하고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를 따르라고 말했는데 그걸 돌이키지 않는 거죠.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죠. 이러한 사람은 재앙을 만날 때에 하나님이 웃으시는 거예요. 두려움이 임할 때에 비웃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것은 이 불량한 사람들은 살릴 길이 없어요. 놓쳐요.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잠언 1장 28절에 보면요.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안타깝죠. 부지런히 찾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뒤늦게 후회하게 되는 거죠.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중에 기름을 사가지고 왔죠. 밖에서 사가지고 와서 이제 신랑이 있는 그 잔치집에 문을 놓고 했는데 이미 문이 굳게 닫혀버리고 맙니다. 불량자나 이 악한 자들은 마지막 때에 돌이켜서 아, 내가 늦었구나. 아니, 늦었구나가 아니라 내가 이제 돌아가야지. 내가 예수 믿어야지. 그런데 too late. 늦은 거죠. 부자가 죽었습니다. 나사로도 죽었습니다. 지옥에 앉아서 부자가 후회합니다. 예. 늦었어요. 여러분, 부지런히 찾을 만한 때에 찾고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지금 돌이켜야 합니다. 떠나지 말고 있던 자리를 지키셔야 되고요. 가정의 자리, 교회의 자리, 직장의 일터의 자리, 여러분 주님이 있으라고 세워준 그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고 찾아야 합니다. 마음이 메말라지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선한 자가 되어서 어떤 위험을 만나도 항상 기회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내가 대답지 아니하겠고, 나를 만나지도 못하리라. 이러한 어두움 가운데 처해지는 안타까운 사연이 우리에게는 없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찾으면 만나주리라 약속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의 교회 안에 하나님이 꽉 찬 따뜻한 마음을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하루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442장 찬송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아침 햇살 같은 따뜻함으로 오늘 또 이 아침 하나님의 백성들, 이 새벽의 사람들을 찾아와 주신 주여 고맙습니다. 주님의 얼굴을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대하여 싸우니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빛나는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태양의 빛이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빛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 뜻대로 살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으나 때로 연약하여 넘어질 때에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일으켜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주님 음성 듣고 주님이 있으라 하신 그곳에 서서 오늘도 성도를 살리고 교회를 세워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발딛고 서 있는 일터너, 직장, 가정, 교회 모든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